아, 반갑습니다. 예. 전시장 안에도 이제 다 하나 글을 하나 딱 붙여놓긴 했지만, 예, 전부 다 보면은 어떤, 어떤 신비로운 어떤 세계, 내가 잘 모르는 수수께끼 같은 생활 속에서 또 미로 속에 빠져있는 한 사람이 쭉 돌아다니다가 미-, 어둠 속을 돌아다니다가 발견한 나의 모습들, 뭐 이런 것들을, 어, 지금 portrait 하듯이 다 그려낸 그 작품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뭐 이렇게 말하면 좀 더 쉬울지 모르겠는데, 그 뭐 융의 심리학을 좀 조금이라도 이제 보신 분들, 이제 많이 요새 뭐 엠비티아이라든가 이런 게 있어서 좀 조금 이름을 접해보신 분들이 좀 있는데, 거기에서 얘기하는 것이 이제 우리가 보여지는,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들, 이게 이제 보통 우리가 뭐 페르소나라고도 얘기하고 자기 껍데기에 있는 모습들이 있잖아요. 근데 거기서 살짝 벗어나면, 살짝 반대로 눈을 돌리면, 안, 내적으로 돌리면 거기에는 무의식의 세계라고 하는 것이 있고, 무의식의 세계를 딱 들여다보게 되면은 그 무의식의 세계에서 보게 되는 나의 모습들이 일종의 그림자처럼 보여지게 되거든요. 그, 그 그림자들을 직면하는 것, 그 그림자에 직면했을 때 보통 사람들은, 어, 도망치게 돼요. 왜냐면 내가 보지 못했던 나의, 어, 참모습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모습들을 보면은 보통 두려워하거나 회피하거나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 근데 그런 것들을, 어, 어느 날 이렇게 직면하게 되었을 때, 어, 내가 잘 몰랐던 어떤 불안감, 초조함, 공포, 뭐 분노, 뭐 이런 것들이, 어, 어떤 경우는 그런 것들을 알게 되면서 해소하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을 하죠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사진들, 미궁이라고 이름을 붙였지만 이제 이 미궁이라고 그 생각, 생각하고 작업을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, 그렇게 내가 나한테 내면의 눈을 돌렸을 때 발견하게 된, 어, 어둠의 그림자들, 이런 그림자들을 보고 보면서, 어, 평소에 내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불안 같은 것들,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소시킬 수 있었거든요.
이제 그 과정들에서 이제 얻은 그 일종의 자화상 같은 모습들, 네, 이런 것들을, 것들이 이 작업의 이제 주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덧붙여서 얘기하자면은 작년에 이제 처음 첫 개인전을 했을 때 이제 변주된 찰나 그 전시도 사실 같은 맥락에 있는 사진들인데, 예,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사진들은 어, 느낌은 좀 다르지만 그거는 이제 외국이라는 하나의 그, 그 여행지에서 찍었던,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한테 여행지, 시칠리라는 하나의 섬에서 본 여행지의 느낌이 좀 어느 정도 있으니까 조금은 다른 느낌일 수도 있지만 그 사실 맥락은 같은 내용이었어요.
아, 그런가요? 완전히 좀 다른 느낌이던데?
거기서 봤던 것도 저희 그림자들이었고, 어, 내면의 그림자들 이런 것들을 이제 보, 보고 어, 그 먼 곳에서 보았던 그 느낌 그런 것들을 이제 그 모아서 하나의 내 그림자들을 만나고 또 그 순간에 내가 해소시켰던 나의 불안, 공포 이런 것들을 이제 흰 그림자라는 이름으로 명명을 하고 이제 그것들을 모아놓은 것들이거든요. 근데 그, 그리고 그 흰 그림자들을 만난 순간을 이제 변주된 찰나다라고 제가 명명을 했었는데, 이제 이번에 전시하는 거는 이제 그 전부터 계속해서 해왔던 작업들의 내용들을 어, 지금까지 했던 한 육, 칠 년 정도 걸려서 꾸준히 해왔던 이 작업들의 어, 지금 그 총 집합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, 네, 다 모두 다 모아서 한데 모아서 음, 보여드리고 또 사진집으로 또, 또 공개를 하는 그런 그 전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 작업과 다음 다음 작업도 사실 이제 계획이 다 잡혀 있고 지금 작업하러 진행 중인데, 더 좋은 작업으로 어, 또 동떨어지지 않지만 또 더 한 단계 나아간 작업으로 또 다음 전시를 해서 기획을 해서 또 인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예, 반드시 인사를 해 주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
그때도. <laughs> 축하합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